인터넷으로 간단히 연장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공인인증서가 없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인터넷에 잘 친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누구나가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약 이 분 정도만 소요가 되는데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따라오시죠. 감사합니다. 대출학교 남상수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작년에 어, 코로나가 터졌을 때 기업은행에서 소상공인들이 쉽게 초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상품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제 신청을 하셨어요. 제 주변에서도 실제로 신청을 했고요. 근데 그게 한 약 한 이십오만 명 정도 신청 인원이 된다라고 해요. 뭐 금리도 어, 최대가 일 점 오였고 그다음에 최대가 삼천만 원이었지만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근데 그게 어, 일 년마다 기간이 연장이 되니까 작년에 신청하셨던 분들은 올해 그 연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연장을 하려면 보통 저희가 영업점 방문을 하는 번거로움이 좀 생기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을 접촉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은행 가셔서 신청을 하려고 하니까 어, 조금 사람들이랑 그것도 좀 껄끄러운데 기다려야 된다, 그런 것들이 좀 싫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안 그러면 어플 설치해서 뭐 복잡한 게 아닌가 이렇게 어, 인터넷상으로 하려면 뭐 그렇게 또 어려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은 간단히 공인인증서 없이, 그 다음에 어플 설치도 없이 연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아, 먼저 어, 인터넷으로 연장이 안 되는 경우가 뭐 있냐면, 첫 번째로는 신용등급이 하락했거나 연체, 휴폐업 해서 신용불량 사유가 발생했을 때는 연체, 연장이 안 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본인 명의 휴대폰이 아닌 경우, 세 번째는 대출 신청할 때 당시랑 지금 시점이랑 휴대폰 번호가 변경된 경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대출을 연장을 할 때 보증료를 납부를 하셨잖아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연장할 때 납부를 해야 되는데 보증료가 약 영 점 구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천만 원 받으셨으면 구만 원, 삼천만 원 받으셨으면 한 약 이십칠만 원이, 어, 보증료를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기업은행 계좌에 그 보증료가 현재 남아있지 않은 경우, 혹은 또 오프라인으로 이미 신청한 경우에는 보증, 어, 인터넷상으로 연장이 안 될 수는 있어요. 그러면 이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누구나가 쉽게 공인인증서 없어도, 어, 간단히 연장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어떻게 연장하는지 화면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사이트가 구구아이비 점 박스 점 넷 여기로 들어가셔도 되고, 안 그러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링크로 거기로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어, 이게 신청 가능한 시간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가능해요. 나머지 시간에는 조회만 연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 조회만 가능하다라고 보고, 신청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링크 그 사이트를 타고 들어가시면 이 기업은행 요 로고 화면이 보일 거예요. 보면 제일 아래 보면 초간편 기간 연장, 음, 요 화면 보이시죠? 파란 색깔. 요걸 들어가시면, 어, 동의하시고 성함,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인증번호가 발송이 될 거예요. 인증번호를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보통 젊은 인터넷이랑 좀 편, 편한 친숙하신 분들은 인증번호를 굉장히 쉽게 빨리빨리 입력을 하시는데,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주변에 젊은 총각 혹은 어, 인터넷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한테 어, 이것 좀 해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증번호 입력을 하고, 어, 인증번호 입력을 하면 요런 화면이 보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어, 내가 언제 그 대출 신청한 금액이랑 그 다음에 신청 만기일, 대출 이자일, 계좌번호 이렇게 싹 나오거든요. 그래서 확인하셨다라고 하고 이 화면을 보이면, 어, 기간 연장 정보의 세 군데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유의사항을 다 이렇게 확인을 하면 약간, 음, 약간 설명이 쭉 보일 거예요. 약간 설명까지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다시 한번 동의 버튼을 누르면 인증번호가 전송이 될 거예요. 네, 인증번호가 전송이 되면 인증번호를 입력을 하셔서 인증번호 여섯, 여섯 자리 똑같이 아까처럼 젊은 총각 혹은, 어, 주변에 인터넷이 좀 친숙하신 분들한테 인증번호를 입력해달라고 하면, 어, 다시 동의, 자필 서명 및 확인하기 요 버튼 누르시면 이제 보증료를 납부하는 계좌 및 약정 신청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증료 납부하는 계좌를 신청을 하셔서 계좌 선택을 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제가 아까 보증료를 그러니까 천만 원이었을 때 구만 원, 약 삼천만 원이었을 때는 이십칠만 원 정도가 보증료를 납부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 잔액에 그 금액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신청을 하셔서 계좌 선택을 하고 신청 완료하면 어, 누구누구님 기간 연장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끝났죠. 네. 간단하죠. 네. 어, 이게 누구나가 쉽게 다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은행 갈 시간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어, 빨리 주변에 인터넷 좀 친숙하신 분들한테 좀 도와달라고 하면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누구나가 쉽게 빨리 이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이 분 안 되는 시간에 연장이 가능할 거라고 보여요. 네, 소상공인 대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신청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신청을 해서 활용을 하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그런 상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금리가 좋고 우대 조건이 많기 때문에, 어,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나 이 상품을 이용 중이신 분이라고 하면 연장을 하셔서 쉽게, 어, 이번 올해에도 요긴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자영업자들이 좀 힘을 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